오늘 말씀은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웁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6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6월 한 달 동안 빠지지 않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서 어디 가서도 빠지지 않는 건강과 모습과 능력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쟁이라는 말이 영어로 워라 그래요. 워. 전쟁이 영어로 뭐라고요? 워라 그래요. 그런데 이 여름에 하는 전쟁을 그걸 뭐라 그러냐면, 여름에 하는 전쟁 더워 그런데요. <laughs> 겨울에 하는 전쟁은 뭐냐? 여기 <laughs> 추워 그런데요. 자, 그 다음에 얼음끼리 막 하는 전쟁이 있대. 얼음끼리 하는 전쟁. 얼음끼리 하는 전쟁. 무슨 전쟁인지 아세요? 차가워 그런다는 거예요. 불과 불이 하는 전쟁이 있어요. 불과 불이 하는 전쟁. 뜨거워. 이 수준이 굉장히 높네요. 자, 그 다음에 고추끼리 하는 전쟁이 있어요. 고추. 매워. 예. 돼지들이 하는 전쟁. 무거워. <laughs> 그런데요. 돼지들 무거워. 배고픈 사람들이 먹을 것 하는 전쟁은요, 서러워 그런데요. 서러워. 욕심 많은 사람들이 하는 전쟁은 미워고요. 싫어하는 사람들끼리 하는 전쟁은 지겨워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쁜 사람들이 하는 전쟁이 있어요. 예쁜 사람들이 하는 전쟁. 아주 아름다운 사람들이 하는 전쟁. 아름다워. 자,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이 하는 전쟁 무슨 전쟁인지 아세요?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자, 우리 오늘 한번 전쟁 한번 해볼까요? 자, 옆에 있는 사람 보고 전쟁 한번 하겠습니다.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참 이런 전쟁은 맨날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님들 정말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하셔서 우리 성도님들이 사는 세상은 평화로운 복된 세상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공생애 목회를 시작하신 나이가 우리가 추측컨대 30세라고 얘기를 해요. 30세. 그리고 이 30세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자를 부르셨어요. 그 중에 아주 특별한 제자를 부르셨는데 몇 명의 제자를 부르셨다? 12제자를 부르셨어요. 12제자. 그래서 이 12제자들과 함께 3년을 사시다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며칠 만에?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죠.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만나세요. 그리고 마지막 날 이 하늘나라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가시면서 하늘나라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에요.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의 지상명령이라고 그래요. 예수님의 지상명령 뭐라고요? 그게 뭐라고요? 제자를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명령이 제자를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이 말씀을 배웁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한 훈련도 받아요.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교회를 좀 다녔다, 신앙이 좀 있다, 내가 전도에 대한 훈련을 받았다, 제자 양육에 대한 공부를 했다 하는 사람들은 모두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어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저도 이 말씀을 읽었고 외웠고 또 이 말씀대로 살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 성경 말씀을 읽다가 어? 하는 생각이 나왔어요. 저도 모르게. 옛날에는 그래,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의 지상명령대로 살아야지, 제자 삼고 세례 베풀고 그 다음에 가르쳐 지키게 해야지, 그래 나도 그렇게 살아야지 하는데, 최근이죠. 최근에 이 성경을 읽다가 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제가 어? 했을까? 야, 이게요 결코 쉬운 게 아니라는 걸 느꼈기 때문이에요. 제자 삼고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런데 왜 이게 쉬운 게 아니라고 느꼈냐면요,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데 제자들은 몇 년 동안 훈련받은 사람이에요? 3년 동안 훈련받은 사람이에요. 옛날에 전혀 이 생각을 못했어요. 3년 동안 예수님께 훈련받으면 제자 삼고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어떠세요? 그런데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아주 희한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11제자는 특별한 제자잖아요. 3년 동안 같이 했던 제자잖아요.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렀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뵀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하신 예수를 배웠고 경배 예배를 드렸는데 아직도 의심하는 자도 있었다. 3년 동안 특수훈련 받았어요. 3년 동안 먹고 자고 같이 말씀 배웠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뭐 하고 있다고요? 이분이 진짠가? 가짠가? 귀신인가? 사람인가? 제자들보다 우리가 더 낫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 알잖아요. 그죠? 예수님 능력 있다는 거 알잖아요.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한테 특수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기에 지금 어때요? 부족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지금 예수님이 진짜야? 가짜야? 혹시 귀신 아니야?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야? 뭐 이렇게 의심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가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라고 말씀할 수 있을까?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렁텅이에 빠진다고 했잖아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제자로 삼아서 무언가를 가르치려면 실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딘가 자기가 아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확신하는 게 있어야지 다른 사람한테 가르치지. 아, 긴가 민가 이건가 저건가 그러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제자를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할 수 있냐는 거죠. 예수님이 몰랐을까요? 예수님은요 다 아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뭘 보신다고? 우리 중심을 보시잖아요. 저도요, 우리 성도님들 보면 이제 대충 알아요. 저분이 뭐 하라 그러면 잘하겠구나, 못하겠구나, 안 하겠구나, 뺀질되겠구나, 다 알아요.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은 우리 중심을 보시는 분인데 그 11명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보면서도 예수님 정말 부활하셨나? 정말 하나님 아들인가? 귀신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는 거 모르셨겠어요? 당연히 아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고 배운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할 수 있었을까?
이거 혹시 예수님이 실수하시는 거 아닐까? 아니면 잘못 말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성경을 봤더니 성경에요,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이런 말씀. 우리 함께 읽죠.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자들 실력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믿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능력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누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예수님 보시기에 아직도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믿음도 없습니다. 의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러는 거야. 야, 너희들이 가서 제자 삼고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면 그 옆에 누가 있겠다? 내가 있겠다는 거야. 내가. 그 병원에 가면 의사가 있어요. 근데 의사가 다 같은 의사가 아닙니다. 교수님 의사분이 있고요. 그 교수님 밑에 레지던트 의사들이 있어요. 레지던트 의사들이 잘하나요? 잘 못해요. 근데 레지던트들이 수술을 해요. 어떻게 수술합니까? 교수님이 같이 수술실에 들어가서 그 수술 과정을 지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하면 가르쳐주고 잘못 안 되면, 잘못되면 또 교수님이 직접 하는 거예요. 군대에 가도요, 교관이 있지만 교관 밑에 누가 있어요? 조교가 있어요. 조교가 있어요. 그래서 훈련할 때 누가 해? 조교가 가르쳐요. 근데 그 조교를 누가 지켜주고 있어요? 교관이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뭔가 잘못했다, 실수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교관들이 지켜주고 정교수님들이 지켜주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제자를 삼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가르쳐 지키게 할 때 누가 함께 계신다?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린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예수님 승천하시면 끝인데? 예수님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실까? 자, 오늘 이 말씀 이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에요. 그럼 하늘도 다스리고 땅도 다스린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을 봅니다. 얼만큼 볼 수 있을까요? 하늘 봐봤자 백운에 있는 하늘밖에 못 봅니다. 땅 얼만큼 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laughs> 여기까지밖에 못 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어떻다는 거예요? 이 하늘과 땅을 다 보실 수 있다면요. 빛이요, 속도가 있대요. 빛이. 근데 빛이 1초에 얼만큼 가느냐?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돈대. 일곱. 그럼 번쩍하면 어떻게 빛이 칙칙칙 일곱 바퀴 도는데 우리 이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근데 우리 주님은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인다. 빛도 못 보는 우리가 주님을 볼 수 있겠어요? 우리 눈에는 주님이 보이지 않지만 주님은 어떤 분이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 명령을 따라서 제자 삼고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면 내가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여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마치 씨를 뿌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비와 햇빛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말씀대로 제자 삼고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면 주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이후에 설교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공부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어부로서 살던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야, 베드로 별로 똑똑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성전 미문에 들어가는데 앉은뱅이 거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의 오른손을 붙잡고 일으키니까 어떻게 돼요? 그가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베드로가 능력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베드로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 그러죠? 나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 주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의 제자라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나머지는 주께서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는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우리가 그 주님을 믿는 제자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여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 주께서 나머지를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우리 교회 오신 분들은 이미 제자가 된 분입니다. 맞죠? 여러분들 제자 됐고 세례 받으셨어요. 물론 안 받으신 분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미 제자가 되어 세례를 받고 또 받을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뭘 해야 되죠? 가르쳐 지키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우리도 제자를 삼아서 가르쳐 지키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게 정말 쉽냐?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속장하십시오, 선교회장 하십시오, 뭐 하십시오 그러면 아유, 아직 나는 믿음이 부족해서, 나는 아직 자신이 없어서, 나는 연약해서 이렇게 얘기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성경에 보게 되면 이 제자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함께 읽죠. 시작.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자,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내가 부활할 테니까 너희들 내가 지시한 산에 와라. 왔다 안 왔다? 믿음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어요.
믿음이 없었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예수님 올 줄 믿고 갔어요? 안 믿고 갔어요? 믿지도 안 믿지도 아리송해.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갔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믿고 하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믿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믿는 것 같기도 하고 예수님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그럴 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닐 때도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제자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아도 믿고 순종해야 되는데 믿어지지 않아도 순종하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아도 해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자 되어 세례받은 사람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요, 성경에 이렇게 참 재미있는 표현들이 참 많아요. 그 중에 한 부분이 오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읽은 말씀 이전에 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요, 예수님께서 죽으셔서 이제 무덤에 눕히셨잖아요. 무덤에 갇히셨잖아요. 그런데 이 무덤을 지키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군인들이 있었죠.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생겨요? 사흘 후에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면서 천사들이 나타납니다. 이걸 보고 이 군인들이 너무 무서워갖고요, 막 대제사장들한테 달려가요. 그리고 가서 사실을 말해요. 지금 있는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장로들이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행동해요. 함께 읽죠. 시작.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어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자, 예수님 도둑질 해갔어요? 도둑질 안 해갔어요? 안 해갔죠. 근데 이 이야기를 들은 군인들이 나가서 도둑질 했다 그래요? 도둑질 안 해갔다 그래요? 도둑질 했다 그래요. 이 이야기를 듣고 그 군인들이 나가서요, 밤에 예수님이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 해갔대. 이 군인들이 이거 믿어요, 안 믿어요? 아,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죠. 자기가 봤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도둑질하는 거 못 봤잖아요. 그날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들이 나타난 거 봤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가서 뭐라 그래? 야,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도둑질해갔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뭐 받았어? 돈 받았어. 돈 받았어. 그러니까 뭐 믿은 거야, 제자들은요? 아니, 군인들은 뭐 믿은 거예요? 돈 믿은 거야. 아, 이거 돈 생기니까, 돈 받으니까, 돈 받으니까 자기는 믿지 않는데도 가서 뭐라 그래요?
야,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 훔쳐갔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뭐라 그러셔요? 너희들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니까 돈을 믿는 사람은 돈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돈을 믿는 사람은 자기가 사실이 아니야, 진리가 아니야. 그런데도 돈 믿으니까요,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아직 잘 모르겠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믿으니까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돈의 제자는 돈을 벌기 위해서 잘못된 것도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의 제자는 믿음이 없어도 예수님 말씀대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떤가요? 우리는 돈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 믿죠. 그럼 우리는 돈 버는 쪽으로 가야 되겠어요? 예수님 말하는 쪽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정말입니까? 진짜입니까? 맞습니까? 제자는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믿음으로 살려고 그래요. 믿음으로 순종하려고. 근데요, 믿음이 그렇게 생기잖아요. 왜 믿음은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서. 믿음은 보이잖아요. 돈은 보여요. 그래서 돈 좋아하는 사람은 돈 보이니까 자기 사실하고는 다른 것을 따라가지만, 주님을 믿는 사람은 보이지 않지만 주님을 믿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제자는 믿음이 없어도, 때로는 잘 모르겠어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군인들은 돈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진짜 제자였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되었죠? 돈 제자는 돈의 양심을 팔아버린 자들로 기록되었지만 예수님의 제자는 믿음의 사람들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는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제자 삼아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겁니다. 오늘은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왜 그분들이 6.25 때 순교했을까요? 왜 순교했죠? 네? 예수님 믿어서, 그죠? 그런데 예수님 믿어서는 원론적인 거고요. 이분들이 순교한 이유는 딴 거 없어요. 도망가지 않아서. 네. 다 피난 갔잖아요. 피난 가는데 이분들은 피난 안 가는 거예요. 왜 안 가요? 내가 교회와 함께 해야 되니까, 성도와 함께 해야 되니까, 늙고 병드신 분들, 못 도망가는 분들, 이분들과 함께 해야 되니까. 만약에 그분들이 도망갔으면요, 그분 순교 안 했어요. 그런데 거기 남아있는 성도들과 교회와 함께 하려고 그 자리에 있다가 결국은 공산당에게 잡혀서 포로로 끌려가거나 아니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어떻게 그곳에 있을까요? 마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성도와 교인들과 함께 했기 제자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이 말의 뜻이 뭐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면 여러분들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시오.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죠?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왜 죽으셨죠? 예수님께서 제자를 왜 파송하시죠? 맞아요. 주님의 가장 큰 목적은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의 사역을 계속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늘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믿음 없지만, 너희 힘 없지만, 너희 능력 없지만 가서 제자 삼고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해라. 주님, 저는 못해요. 아직 능력이 없어요. 나는 믿음이 부족해요. 나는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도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믿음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완벽한 믿음은 없어요. 저도 얼마나 많이 흔들리지는 몰라요. 어떨 때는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기도가 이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안 이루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 사람이 변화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변화될 것 같기도 하고. 보세요, 아멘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잖아요. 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정말 이게 되고 있는 건가? 설교의 은혜를 받고 있는 건가? 그런데 누가 함께하고 계세요? 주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하시는 거죠? 주님. 그래서 제자는 주님 말씀 순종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도, 때로는 믿음이 흔들려도, 때로는 불안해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주께서 나머지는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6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거 꼭 해야 된다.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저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뭘까요? 뭘까요? 아니요. 지난주 말씀이에요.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영생을 취하는 거예요. 돈을 취하는 게 아니라, 성공을 취하는 게 아니라 영생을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반드시 우리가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 한번 점검하자고요. 자, 의롭게 사는 건 뭐라? 돕는 거. 경건하게 사는 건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건 예배 드리는 거, 사랑하는 건 인내하는 건 온유한 건, 예, 그래서 여러분이 이 중에 한 가지를 정하셨죠? 예, 정하신 걸 이제 우리가 계속 싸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게 의로운 건 그냥 나는 누구누구를 돕겠습니다. 나는 뭐뭐를 돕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안에 내용은 말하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저를 따라서 하시면 나는 뭐뭐를 돕겠습니다. 나는 노인분을 돕겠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돕겠습니다. 이렇게 곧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저를 따라하세요. 나는 뭐뭐를 돕겠습니다. 예. 아, 그 따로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얘기하면 좋은데 겁나잖아. 얘기했다가 또 못할까 봐. 그래서 제가 실버스쿨 하는 거, 실버 처치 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 노인분들을 도와야 되겠다. 홀로 사시는 분을 도와야 되겠다. 저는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경건. 내가 성경 말씀이 많이 있는데 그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게 이게 경건한 거죠. 자, 나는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 말씀을 꼭 지키겠습니다. 예, 그건 여러분들 개인적인 말씀 드릴 거예요. 그 말씀을 꼭 지키세요. 세 번째, 나는 예배를 잘 드리겠습니다. 예배. 한 번만 드리는 게 아니라 수예배도 드리고 새벽 예배도 드리고. 제가 새벽마다 하는 얘기, 아니 그렇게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아직도 새벽 예배를 못해? <laughs> 그런 말을 하는데요. 저 보니까 신앙의 고수가 되면 예배가 최고잖아요. 예배가 제일 즐겁잖아요. 자, 저를 따라합니다. 나는 모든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게 믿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랑. 사랑은 뭐라 그랬죠? 네, 베푸는 거. 그러면 나는 뭐뭐를 베풀겠습니다. 이거 하는 거예요. 저를 따라하세요. 나는 이것을 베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가진 재능, 능력, 시간, 이걸 베푸는 게 사랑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인내. 꾸준히 뭔가를 계속하는 거예요. 혹시 이 중에 아유 이제 나 교회 생활 어려워서 못하겠다, 좀 쉬어야 되겠다, 아 힘들어서 좀 빼달라 그래야 되겠다, 그러지 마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해봐야 되겠다. 가서 제자 삼고 세례 베풀고, 예, 가르쳐 지키게 해야 되겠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주신 사명 끝까지 내가 행하겠다. 저를 따라하세요. 나는 끝까지 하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하는 거. 마지막 온유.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예. 따라합시다. 나는 항상 미소 짓겠습니다.
네. 6가지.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여러분, 이걸 한다고 해서 뭐가 어떻게 될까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제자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 도와야지. 그래, 경건해야지. 그래, 믿음으로 살아야지. 그래, 베풀어야지. 그래, 꾸준히 해야지. 그래, 미소 지어야지. 여러분들이 주님의 말씀을 꼭 지키시면 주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반드시 여러분들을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주셔서 영생을 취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